강한 사람이 있죠. 이거는 틀림없이 흉악한 사람이 되기 쉬워요. 진짜예요. 되게 철장 신세 지는 사람들 갖다가 쭉 분석을 해보면은 되게 그래요. 어느 한쪽이 태과한 사주인데 그 중에서 화 아니면은 금이에요. 수가 태과한 사람은 그러진 않아요. 수가 태과하면 접신의 사주가 들어와요. 정신은. 그리고 화가 태과하면은 빙의 접신이 또 접신이지만 조현병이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순간 욱 해버린다고. 금이 들어오면 원래 강기야, 강기. 숙살지기가 들어와서 원래 못됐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사주는 보자마자 우리가 딱 답이 있어. 보자마자 아, 이 아이는 ADHD의 주의력 결핍 행동장애 유발이 있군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차마 부모는 그 얘기를 못해요. 근데 얘기를 쭉 이래서 이래서 이렇습니다. 금년엔 특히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제서야 아, 예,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나이에 정학은 몇 번 당했고 무슨 어떻게 했고 이 얘기를 쭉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사주를 보고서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지금 2016년 성인이라고 보고선 병신년에 왔다고 한다면 뻔해. 왜 왔는지. 왜? 이거 보고 왔단 말이에요. 이거 보고 왔어요. 신이 뭐예요? 식상을 보고 왔으니까 뭐 때문에 온 거예요? 오지랖 바뀌는 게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뭔가 좀 바꾸려고 온 거란 말이에요. 그 간단해. 이 학생이야. 중학교 2, 3학년이 됐단 말이야. 얘 뭘 바꿔? 학교 다녀야지. 근데 이미 신이 들어와서 뭔가를 바꾸는 거야. 이거 뭘 바꾸는 거야? ADHD로서 자기 심리적인 것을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데 보실까요? 오가 있는 사람이 갑병무 병임의 오가 있는 사람이 신운이 들어오면 뭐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신운이 들어오면 의, 마, 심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의마, 심원. 다시 얘기해서 말의 달리는 생각, 그 다음에 마음속으로는 원숭이 같은 생각, 이걸 의마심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마간산이에요. 그래서 이 오신이 합작했을 때 다시 얘기해서 이 16년 신이 들어오고 16년 9월이 돼서 신월이 되게 되면 어떻다고요? 동착이 되지요. 이때 의마심원이 들어오면 집 나간다.
학생이, 성인은 중독 현상을 보여요. 어떤 중독 현상을 보이냐? 대개 섹스에 대한 중독, 그 다음에 약물에 대한 중독, 그 다음에 알코올에 대한 중독 등등의 도박에 대한 등등에 대한 중독 증세를 보인다고. 근데 이 아이는 학생이야. 학생이 무슨 중독 증세를 보이겠어요? 무슨 섹스를 탐닉하겠어요? 그러니까 고작 해봐야 담배 정도 아마 여학생이 도망가서 같이 도망갈까요? 그러진 않을 거예요. 어쨌든 이 의마심원이 들어오면 이 아이들은 무슨 도둑질이라든가 이런 일들을 통해 갖고 집을 나가는 순간, 쉽게 말해서 그 일탈이라는 것이 대개 가출이 들어와. 그래서 이 친구는 9월 달에 가출합니다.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가출하니까 꼭 붙잡아두면 될까요? 가출 안 할까요? 발 달린 동물이 안 돼. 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출을 안 하게끔 하는 유일한 개운법이 있어요. 굿하면 될까요? 안 돼. 어떻게 할래? 용돈을 충분히 주는 거야. 용돈을. 너 컴퓨터 매일 해. 너 매일 스마트폰 해. 너 용돈 빵빵 좀 써. 넌 내가 제일 사랑하는 자식이야. 용기를 주는 거예요. 공부에 공짜도 꺼내지 말라 그랬어요. 파격적이라고. 그러니까 부모들은 무슨 잘못될 것 같으면 요놈을 옥죄가지고 그냥 매일 잔재. 이거 안 된다고. 그래서 학생들에게 오신이 의마심을 들어오면 용돈을 충분히 주고 공부를 재촉하지 말 것. 이 아이는 지금 심리적으로 지금 어떤 상황에 들어와 있어요? 미치겠지. 병신의 말이에요. 어? 갑오가 들어왔으니 이 아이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이 15살 먹은 아이가 지금 이 경찰서 문제가 여러 번 발생했다고.